하라우TV 하라우TV 같습니다. 오늘도 하라우 카드를 들고 왔습니다.
자, 게임 방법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카드를 잘 섞어서
맞아요. 그래, 마이너스 2가 갑자기 푹 네요. 마이너스. 섞어서 6장을 놔두고 prize로.
자,
어? 나 마이너스 2. 오!
6장씩 나누어 갔습니다.
엄마, 나 갑자기 이거 나왔어.
6장을 펼쳐놓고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이거.
네, 한 장을 열어놓습니다. 이건 열린 카드예요. 게임의 목적은 내가 가진 카드를 모두 내려놓는 게 목적입니다. 자, 내려놓는 방법은 자음이 같거나 모음이 같은 카드를 부르면서 내려놓으면 됩니다. 해보세요.
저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게 똑같아.
아니, 이게 카드가 무슨 카드냐고요?
리?
리.
리 카드를 내보내겠습니다.
네. 저는 루.
아, 루? 나 그래도 아쉽지만 나 이거 했어.
뭐예요?
리?
려.
려.
저는 저. 없으면 먹어도 되고 특수 카드를 사용해도 됩니다.
이거.
교.
큐.
저는
한 개만 더 넣으면.
잘못 냈어요. 저 아까 전에 저를 냈는데 저, 겨, 펴는 똑같은 모음이 3개 있기 때문에 특수카드 폭탄이 되는 거예요. 자음이 똑같은 카드나 모음이 똑같은 카드 3장을 모으면 열린 카드랑 상관없이 폭탄으로 낼 수 있거든요. 근데 내버렸습니다, 저를. 그래서 하나씩 내야 돼요. 결을 내겠습니다.
아, 지금 없어도.
없으면 드세요.
어? 아까 봤는데.
표.
큐 아까 봤는데.
저도 없어. 아, 표가 있었군요. 표.
야, 또 없어. 내 폭탄 만들었어.
그리고 다른 규칙 하나는 카드가 11장이 되면 바로 집니다.
그래서 카드를 너무 많이 모아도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 6개?
네.
9개, 10개. 나 2장만 더 먹으면 나 10개.
자, 6개, 다음은 7개, 8개, 9개, 10개, 11개. 아직 5장 먹으면 주는 거예요.
어? 엄마 나 폭탄 만들 수 있어.
네, 하루에게 폭탄이 나왔습니다.
네.
교, 쿄, 료. 이렇게 요가 똑같이 3장 있으면 폭탄으로 만들 수 있어요.
네, 4개.
저는 랴가 나왔습니다.
엄마 저는 아쉽게도 폭탄을 정리했습니다.
자, 폭탄을 낼 때는 내가 원하는 카드를 순서대로 낼 수 있어요.
이렇게.
자, 보세요. 쿄, 료, 교가 있으면 뭘 제일 위에 올려야 좋을까요?
전 이거요.
아니죠. 하루에겐 더가 있어요. 그럼 교를 올리면
네요.
더를 낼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엄마도 잘 수 있지.
그치만 너도 내야죠. <laughs> 방어한다고 공격을 못하게 하면 안 되죠? 그럼 저는 도를 내겠습니다.
저는 더.
더를 내고요. 저는 없어서 먹겠습니다. 자, 호랑 허가 나왔네요. 이렇게 희응이 하나만 더 나오면 폭탄을 낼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거 하겠습니다. 이건 뭐죠?
마이너스 2. 내가 가진 카드 2장을 버린다. 어?
오케이.
그러면
하하하.
게임이 끝났습니다.
하하하하.
특수 카드는 이렇게 숫자 카드도 있고 다시 시작 카드가 있습니다. 다시 시작 카드는 여기 열린 카드를 모두 치우고 내가 원하는 카드로 한 장 낼 수 있는 카드입니다.
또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이 끝났는데요. 제가 폭탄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렸는데 폭탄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어떤 폭탄이죠?
바로 루 폭탄.
아니요, 하라우 폭탄이 아니라 그건 특수 카드고, 자, 폭탄이 단어를 만들 수 있으면 그게 폭탄이 됩니다.
오, 맞아요.
자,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
오, 하 특수 카드가 있잖아요. 하 특수 카드는 동그라미 한 장으로는 못하고 이름은 똑같은 게 몇 개 있어야지만 낼 수 있는 이 특수 카드입니다.
자, 엄마가 설명해 줄게요. 이 게임이 한글 하라우 게임이지요. 한글 하라우기 때문에 하라우자는 특수 카드예요. 여기 중간에 플러스가 되어 있죠.
이렇게.
보통의 카드는 모음이나 자음이 같은 걸 한 장씩만 낼 수 있지만 이 특수 카드는 모두 낼 수 있습니다. 희응이 있으면 모두 내고 아가 있으면 모두 냅니다. 라 카드도 우 카드도 같은 방법이고요. 또 다른 폭탄 만드는 방법은 단어를 만드는 건데요. 만약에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
이거.
히? 아니, 단어요. 단어. 단어 폭탄 카드를 설명하고 있어요. 어떤 게 있나? 도랑 만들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잖아, 엄마.
교, 단어요, 단어.
이것도 안 돼.
만약에 이 유를 폭탄으로 만들려면 스가 있으면 뉴스가 돼서 폭탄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다른 폭탄이 어떤 게 있을지 생각해 볼게요.
엄마, 난 이거 먼저 줘. 내가 먼저 설명할 거야.
우가 있으면 유가 있으면 우, 유가 돼서 그것도 폭탄이 될 수 있고요. 비가 있을 때는 나가 있으면 나비를 만들어 폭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설명할까요?
자, 그리고 다른 특수 카드는 또 나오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